이것만 하면 월 1,000만원 강아지 간식비다. 사업을 해서 돈을 번다는 것은 상대방의 지갑에서 자발적으로 돈이 나와서 나의 지갑으로 들어온다는 것을 의미한다. 상대방의 지갑을 열 수 있게 하는 가장 핵심 포인트는 바로 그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해 주는 데 있다. 테란노의 일대에 입주해 있는 식당가들은 직장인들의 맛있는 한 끼를 해결해주고 서초구에 있는 수많은 변호사 사무실에서는 각종 법률 문제를 해결해주면서 돈을 번다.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 사업가적 마인드가 있는 사람이라면 맛있는 식당을 만들어서 그 레시피를 정량화해서 프랜차이즈를 만들 것이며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는 변호사들을 모아서 김앤장과 같은 법률 사무소를 차릴 것이다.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그 본질은 문제 해결에 있다. 직장인으로서 평탄한 삶을 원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리스크를 헤쳐나가면서 주체적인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머무는 시선의 모든 곳에서 문제점을 찾아내고 그 문제점을 해결하는 데 생각을 집중해야 할 것이다. 결핍을 찾아내고 그 결핍과 더불어 차별화 한 스푼이 더해질 때 비로소 나만의 브랜드가 탄생한다. 브랜드는 곧 돈이다.